실례하겠습니다. 이쪽에 좀 다실 거예요? 이쪽에다가?
네네네.
지금 7평짜리잖아요.
네.
그러면 거실에는 이제 오픈되어 있어서 좀 작을 수 있어요. 그건 혹시 알고 있으세요?
네, 전에도 썼었는데 크게 여름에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네. 아, 그게 여기서 쓰기에는 충분해요.
네, 네.
근데 참고로 말씀, 이제 너무 무더운 날 좀 이렇게 이제 민감하신 분들은 좀 작다고 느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도 인버터 에어컨이고 또 7평이니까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충분한데 혹시라도 이제 부엌까지 이기에는 좀 힘들고요. 이쪽 구멍이 이쪽 밑에 지금 기존에 쓰던 거 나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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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뚫으셔도
어떻게 이거를 활용할까요? 아니면 다시 뚫어서 위쪽으로 할까요?
아니, 아니요. 그냥 밑으로 해주세요.
아, 뚫지 말고요.
네.
아, 야, 이제 위에 이렇게 달리고 이쪽으로 뚫으면 뭐 저희가 편한데 이쪽으로 가는 게 좀 깔끔은 해요. 이제 많이 보이진 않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괜찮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자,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오고.
네, 내려서, 네.
그다음 실외기는 어떻게 여기다 두실 거예요? 아니면 밖으로 둘 거예요?
안에다 놓고 쓰려고요.
아, 밖에다 안 내시고?
예, 예.
아, 그러면 안에다 놓으면은 저기 벽걸이형 같은 경우는 받침대가 없거든요.
네.
만약에 잠깐 여기 사진 한번 봐드릴게요.
그 전에는 이렇게 밑에 벽돌 같은 걸로 받쳐놓고 저희가 썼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 만약에 돈이 들어간 거 싫으시면 그냥 벽돌 나중에 받치셔도 되고, 안 그러면은 제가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네네.
이제 베란다 앵글이라고 이게 5만 원 측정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받쳐서 올리는 거죠.
받쳐서 올리는 거예요.
좀 깔끔한 맛이 있죠. 물 청소하고 막 하니까.
음,
근데 나중에 벽돌 올려놓으시면 제가 줄은 좀 길게 기본으로 5m 나오는데요. 근데 거기에 맞춰서 잠깐 자질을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잠시만. 이쪽. 네, 거의 충분해요. 줄은 충분하고, 그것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이제 밖으로 내면은 이제 앵글 같은 게 들어가서 앵글비가 10만 원 발생하는데 이제 쓰기에는 편하죠. 쓸 때마다 문을 여닫지 않아도 되니까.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다 놓으면은 이제 기본 설치로 끝나요. 그 대신 나중에 이 상태로는 쓰기 힘드니까 벽돌 같은 걸 좀 받쳐주셔야 돼요.
네.
근데 아까 제가 사진 보여준 것처럼 베란다 앵글이라 이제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이제 그게 5만 원 측정되어 있고요.
음,
그런 거는 물 청소할 때 뭐 걸리적거리지는 않죠. 그거는 이제 한번 설치하면은 딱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고객님이 결정을 잘 하셔야 되니까 쉽게 이제 결정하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다 설치를 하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제 기존에 있던 구멍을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놓으면은 비용이 안 들어가고, 그 대신 꼭 벽돌을 올려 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서비스 오면은 설치 잘못했다고 그러지 왜냐면 통풍 안 되게 했다고 좀 저희도 피드백 당하니까. 그다음에 밖에다 달려면 구멍은 하나 뚫어야 돼요.
네.
하나 뚫고 앵글 설치하면은 뭐 쓰실 때는 편하죠. 항상 문 여닫지 않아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길가다 보니까 소음도 많이 발생하고 쓸 때 열어놔야 돼요. 근데 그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어차피 결정은 뭐 고객님이 하시는 거 제가 조건만 말씀해드리고.
실내 앵글 하면 그것도 오늘 설치가 다 되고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앵글까지 해주세요.
아, 베란다로 밖으로 빼는 건 아니고.
네. 아예 그건.
아, 그래요? 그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견적을 한번 여기서는 이제 실외기 받침대로 아까 제가 사진 보여드렸잖아요. 이게 하나 들어가니까 이제 5만원 발생해요. 오늘 설치 비용은 추가로 5만원 총 발생하게 돼요.
네.
예. 좀 아까 앵글이 좀 깔끔한 맛은 있죠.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